빈씨 챔프 폭을 몇 캐릭 정도 되나요? 원딜, 론, 윌라드, 파수꾼, 엘프 끝이고요. 탱커, 아이작, 제킬, 어? 휴톤 끝입니다. 근딜, 다이무스 또 있냐? 내가 쓰는 게 어쨌든 뭐 한 세 개, 세 개 됩니다. 클리브 쓰지 않나요? 클리브 하긴 하는데 저점이 너무 낮아서 좀 그럼. 하기는 함. 근데 저점이 너무 낮아서 좀 그럼. 고점 터지면 할만한데 저점 터지면은 그냥 진짜 뉴비 오해 쌉 가능 그냥. 야, 근데 이번 시즌 클리브 괜찮은 거 맞냐? 아니 장갑 가격이 그렇게 올랐는데 클리브 leveling 괜찮은 거 맞음? 난 모르겠다. 와, 다섯 명이 다 일 장 이상을 가는 아름다운 모습. 근데 차라리 이게 맞는 걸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벌써 채팅이 좀 핫한 느낌이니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스팅어 안 맞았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너무 못난 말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얘들아, 저쪽 빈에다가 기타 링가 친구들이라 poking 세게 맞으면은 좀 아플 건데. 그것도 그냥 아픈 게, 어, 루, 루, 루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에바잖아, 친구야.
이것도 중독이야.
갑자기 레이지 스톰이 선녀로 보이는 테레블 썬데이였으면 비행 소리 듣자마자 어떡해! <laughs> 바로 어떻게 남발하다가 갔는데 이거. 사실 레이지 스톰은 선녀가 아닐까?
나쁘지 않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샬롯아 미안. 레이지 스톰이 아니라 테레블 썬데이였다면 내가 앞에 딱 깔아주고 살릴 수 있는 건데, 어? 아, 다시 보니 선녀였다. 테레블 썬데이.
어, 까비. 나름 크리까지 터졌는데. 야씨, 다 먹어올 줄은 몰랐다 야. 한타 이겨. 우리 한타 이겨. 까비. <laughs> 어, 인간미. 어, 인간미. 왜 시작부터 올 차단인가요? 제가 지금 세 판인가 네 판째인데 오늘 뭔가 채팅 상태가 차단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음. 아니 근데 요새 슈퍼 뭐 진짜 동네북이네. 진짜 슈아 깨는 캐릭이 왜 이렇게 많냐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다소로 여기가 네 마지막.
어, 로봉아. 어, 아니 그 오래를?
이것도 중독이야.
어, 잡았으면 됐습니다.
Triple quadra kill.
아, 그래요. 아, 많이 드십시오. 예.
달려들어.
아니 시시코는 줄 알고 나도 모르게 맛만 볼래 했네. 아니 시시코는 줄 알았다니까. 오늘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소로. 날 도울 필요를 주지. 날 도울 필요를. 원더.
오랜만이네 이런 맛은. Terrible Sunday 했으면은 어떡해! 어? 번지도 못하는 Terrible Sunday 어떡해! 이런 난전 상황에서 대처 잘 해주는 레이지스톰 보감 호감 개호감. 근데 지형 자각할 때 레이지스톰 어떡해? 어? 몸 들이대서 궁 써야 하는 레이지스톰 어떡해?
아이.
근데 확실히 이기고 있든 지고 있든 leveling이 엄청 크게 차이가 안 남. 지금 보면은 타워 차이가 세 개가 나는데 지금 적팀 딜러랑 우리 딜러랑 렙 비슷비슷하거든요. 뭐 우리 탱커들이 립을 많이 먹긴 했는데, 아니 그냥 많이 먹은 게 아니라 엄청 많이 먹었네. 벌써 삼 티를 찍었다고?
근데 그렇고 죽는다고? 저러고 해? 아니 킬 코인 떡상 있는데 저렇게 죽어준다고?
제대로 된 걸 내놔.
중앙타워 이백 코인 체감 되나요? 저는 좀 되는 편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부수고 이백 코인이 아니라 데미지에 따라 이백 코인이라 돈 더 많이 주지 않나? 아 그냥 이백 코인인데 데미지에 따라 나누는 겁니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 잡기로 했어? 근데 드라이가?
내 걸. 여기가 네 마지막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레이지.
뭐 어쩔 건데 이러면, 어? 뭐 너 뭐 돼? 너 뭐 돼? 뭐 어쩔 건데요? 난간 올라가면 니가 어쩔 건데?
어메이징.
아 얘들아 교통사고 당했어. 조금만 기다려봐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 와 순삭 판단 뭐야? 나이스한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얘들아 루이스 멀리 있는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 이거 맞음?
이것도
그냥 크게 돌걸. 근데 막으면 되죠? 어 막으면 돼. 루이스씨 혹시 <laughs> 난간에 뭔가 그 뭐가 있나? 어? 그 약간 꼴통이 있나 저거? 어?
닥치고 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. 말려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여기가 네 마지막.
좋은데? 어, 영동 시원시원한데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레이지. 가속. 이것도 중독이야.
와, 딱 승률 오십 퍼센트 뭐냐. 와, 사실 골드 주면은 좀 very 감사할 것 같긴 하거든요.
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어.
골드는 욕심인가? 어? 그래도 전 시즌 에이스 승급전에서 목 잘렸는데 이 오 승 오 패 했다고 이거 골드 바라는 건 좀 욕심인가 이거?